자, 30초 남았는데요. 잡는지 보셔야겠지. 얼마야 시가? 4,750원. 자, 20분 잡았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은 바로 1차. 좀 5일선 부근 밑에서 2차 들어가시면 됩니다. 바로 지금 1차 들어가는 거예요. 1차, 2차는 뭐 한 4,700원 부근, 아래로 내려오면 한 번 더 사겠다 생각을 하시고 상신전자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상신전자는 저희가 12월 26일 날입니다. 이날 0차로 드렸던 거였어요. 그죠? 바로 수익 나왔었고 매집봉 만들고 또 내려와서 요거는 그러면은 또 이날 0차를 하면서 붙을 때 보세요. 여기 좀 내려오면 붙을 때 보세요. 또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자, 상신전자 VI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아침 9시 5분에 카페24 28,950원 밑으로 진입. 다 체결됐고요. 지금 단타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그죠? 카페24 28,950원 밑으로 들어가시라. 잡으신 분들 나 있다. 삼양사다. 이건 약간 좀 무거운 주식입니다. 무거운 주식인데 아까 물량 다 애도 수행은 가능해요. 분석해드리려 그랬는데 안 하겠어. 지금 박스입니다. 박스. 지금은 박스권 자리. 2번 자리에서 다시 한번 내려가던 흐름이 바뀌고 매집봉 하나 만들고 또 여기에서 보시면 내려가던 흐름이 돌아갔어요. 스윙이 되겠죠. 어디까지? 53,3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. 이렇게 보여지는데 물량이 별로 없어요. 그냥 공부용으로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얘도 스윙 해볼 수 있죠. 다시 이제 흐름이 바뀐 자리거든요. 그러면 얘는 손절 짧게 여기 잡고 하시면 돼요. 19,200원, 19,200원만 이탈 안 하면 된다라고 하고서 이 자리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올라가서 반등이 나온다라 그러면요. 1차적으로 뭐 한 24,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마음AI는 지금 자리 괜찮은데요? 여기 이제 뚫고 나가면은 38,000원까지인데. 자, 코츠테크놀로지 잡으신 분들 나 있다. 12월 27일 날, 12월 27일 날 분석을 해드린 겁니다. 지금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요 흐름이 있죠.
요것만 안 깨지면 돼요. 13,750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. 13,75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고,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다? 18,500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다. 지금 자리에서 손절은 뭐 한 7%, 8% 올라가면 20%, 올라가면 20%, 18,500원까지 올라갈 자리 있다. 왔네. 지나고 나니까 어때? 며칠 지나고 나니까 어때? 1월 5일 금요일장 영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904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한솔인티큐브 1,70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분할 매수를 좀 잘 하세요. 오늘 영차 종목 가능한 거는 한국전자홀딩스, 한솔인티큐브 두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.